얼른 그거 연습해봐야겠어요. 세계선으로 스캔하는 방법.
왜요? 아, 어, 저 어잉? 이렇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 아,
어, 오잉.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안 나오네.
아니.
아.
<laughs> 갑자기 시험이
<laughs> 다 죽었어, 뭐야.
아, 이거 세포가 이거
아. 와, 기관?
더러워.
아,
아, 경렬 진짜. 와!
우와!
와, 쿠로님 받으셨나요?
오, 타라바.
저도 받았는데.
축하드려요.
왜죠?
무자비 살사, 무자비 광란, 무법자 잠자리, 무자비 멀리건. 따라바!
<laughs>
디즈니.
잘리지 마.
아, 나이스.
내가 드렸어 방금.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없어졌다.
업적됐다.
어? 아, 문양도 주는구나. 오, 이전하게 촉매제.
예!
어?
많이 준다.
예.
오, 청해져다. <laughs> 야,
확마님은 못 받았죠?
네, 저 다 안 열어서.
아, 걸작한 사람만
아,
다 열면 네, 한 사람만 주는 것 같아.
주는 거다.
이거 개조 부품도 두 개 주는데요.
예, 저도 두 개 받았어요.
그거 맨 처음 거 하나만 두 개 줘요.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죽음의 면도칼!
짜증난다 진짜.
진짜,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어, 군체무장!
되는 분이,
아!
이, 저분은 되는 분이다, 진짜.
잠깐만요.
아,
아, 차, 차단해야겠네.
아, 입, 이빨 아파. 아.
어, 군체무장 배.
저 사람도 만만치 않, 만만치가 않네.
하...
좋아.
어, 오늘 고생하십니다, 다들.
제발 이 정도 했으니 칼 해주세요.
안돼. 지금 죽은 거야.
칼도.
칼 없어.
어, 칼! 와!
아.
아, 개짜증난다.
진짜 진짜 답이 없다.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와!
아, 이거 나오는 사람만 나오나 보다.
와!
<laughs>
아, 드랍이네. 보스 드랍이네.
아, 이거 말이 되나?
와!
부러워요.
아니, 스밴드님은 무장까지.
와, 스펜더님 군주영장.
괜히 주저할 것 없어, 사촌. 내게는 언제든 시간을 내줄 수 있으니까.
수호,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이 아름다운 곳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니, 우측통행이면 제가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양념이 왼쪽으로 오셨거든요.
아니, 반대로 나오시면 되잖아요.
한 분 점프하고 한 분 미끄러지세요,
예?
아니, 아니, 길이 두 개인데 우측통행이면 반대로 돌아가셔야지.
그러면.
아이, 칼 없어서 봐드림. 아이.
와, 진짜 쓰레기다.
와, 이렇게 사람 사람 인성이 바뀌네.
아, 한 판만 감탄하겠다.
내 여친을 몰라봤나.
아, 보고 있을게.
아, 어.